네.
누수가 된 곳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누수 원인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아, 창문 있는 데서 물이 떨어지네요. 두 군데가 두 군데서 떨어지네요.
됐습니다. 네, 두 군데에서 지금 창문 쪽에서 떨어지는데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옥상으로 가시죠.
옥상으로 올라가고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옥상에서 뵙겠습니다.
누수 부분을 찾기 위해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.
지금 천장에 올라와 있습니다. 지금 아까 일 층에서 떨어져 있던 그 모래 어디서 샜는지 원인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.
아, 창문 안쪽에는 떨어지는 부분이 있네요.
네.
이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쪽도 창문 안쪽에 떨어진 자국이, 한 자국이 없습니다. 음, 이쪽도 없네요. 그러면 이쪽 부분 살펴보겠습니다. 어? 아,
어,
바닥에서 물이 뻘뻘 올라, 올라오네요. 아, 예, 방수.
지금 밑에 방수층이 좀 찢어진 것 같은데요, 그쪽에?
예, 아래 부분 찢어가지고 이 부분이 물이 올라오네요.
아, 그럼 이쪽에서 좀 떨어지는 게 원인이 될 수가 있나요?
아, 예, 이쪽에서 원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됩니까?
날씨 맑은 날에 어, 옥상에 올라와 가지고 어, 비가 새는 부분은 이런 시트 방수가 돼 있으면 이렇게 밟아보면 물이 올라와 가지고 음, 누수되는 부분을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아, 맑은 날에 그러면 올라와서 발로 한 번씩 밟아보면은, 아, 그러겠네요.
예, 밟아보면 누수되는 부분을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랫부분 새는 것은 여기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어, 맑은 날에 와가지고 실리콘으로 작업하면 누수 부분은 예,
예. 예. 어, 그러면 일상생활에서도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그 활용을 할 수가 있, 있을까요?
비 다음, 예, 비 온 다음 날에 어, 옥상에 이런 시트 방수가 돼 있다 하면 예, 그 부분에 이렇게 까맣게 어, 먼지가 끼어 있을 겁니다.
예. 예. 예.
그 부분이 샌다고 생각하시면, 예.
아, 아, 요렇게 물이 고여있는 부분에 뭐 이렇게 검, 예.
아니요, 아니요. 이 부분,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이런 부분에가 먼지가 그, 까맣게 이렇게 먼지가 끼어 있으면 밟아보면 물이 나옵니다.
예. 음, 아,
맑은 날에도. 그러면 그 부분이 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상입니다.
아, 역시 박사님, 감사합니다.
네. 오늘 실리콘 한번 메꿔보겠습니다.
네, 깔끔히 처리 잘 된 것 같습니다. 누수 부분 확인은 삼 일 후에 비가 온다니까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음, 밖에 비가 와서 엊그제 수리했던 데에 물이 샌가 확인하러 왔습니다. 이 부분인데 어, 보시다시피 깔끔히 수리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